착항 죽항! 착항 죽항! 막타 내꺼! 제발 죽어라! 착항 죽항!
적 항공모함을 격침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착항 죽항! 그 모스크바로 돌대가리로 들이미는 녀석이 어 그러니까 그것도 잘 해야지. 만약에 지 혼자 고폭탄 다 맞고 있으면 당연히 죽겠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지 혼자 다 쳐맞고 있으면 죽겠지. 그러니까 주변에 아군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조건이 많이 달라요. 만약에 주변에 아군이 있는데 내가 쳐맞고 있다. 그럼 그건 진짜 잘하는 거죠. 근데 아, 주변에 아군이 없는데 아군이 없는데 내가 쳐맞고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지 혼자 그냥 타 죽는 거지 뭐. 다른 게 없어. 충각도 센스라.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음. 야마토하고 크렘린하고 고민하기 전에 자기가 십 tier가 어느 쪽이 더 빨리 연구할 수 있는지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가까운 쪽을 먼저 뽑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요. 야, 비관통. 아, 왜 더블 클릭했는데, 씨. 아니, 더블 클릭했는데 왜 이렇게 떨어져?
어쩌라고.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 씨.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주포탑 손상. 해결했습니다.
와, 이게 왜, 아, 과감나네? 아, 씨. 죽었다. 아이고, 아파라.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빨리 몬타나를 때려! 장전.
네가 틀었다 이 말이냐? 야, 육도탄 미친!
화재 발생.
아, 이 각이 안 나온다. 아, 큰일났다 이거. 이러면 내가, 내가 졌어 이거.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러면 내가 졌어요.
해결했습니다.
응? 아군의 힘으로 이겼다고 이거를?
화재 발생.
역시 마지막에 믿을 건 아군인 건가? 어, 아사시오가 홀리 아사시오 쉣. 아사시오가 살렸단 말인가? 그 납득하기 힘든 사실을 내가 어떻게 어찌하여. 내가 저 르팍타스크를 잡아주기에는 너무 네.
화재 발생.
하... 항모 잡으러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결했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 효녀라니! 그냥 씨. 효녀가 효녀가 어? 다 나가 죽었어? 야, 칠과가 안 떴는데 데미지가 이 정도 나온다고?
착항 죽항! 착항 죽항! 착항 죽항! 착항 죽항! 막타 내꺼! 제발 죽어라! 착항 죽항!
적 항공모함을 격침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착항 죽항! 다시는 크렘린을 모욕하지 마라. 와, 무슨 나 함재기 육십사 개나 갈았어? 많이도 갈았다, 야. 그렇지. 저걸 빵태식이라 그래요, 별명이? <laughs> 이름 참 귀엽네. 자, 나머지 잡으러 갑시다. 아사시오의 목숨과 카가의 목숨을 바꾸셨네요. 그럼 게이득 아니야? 구축함하고 전함, 구축함하고 항모하고 바꿨으면 게이득인 거지 뭐. 착항, 죽항이었던 것. 탱킹 딜 이백삼십만에 딜은 구십칠, 구만 칠천 딜. 격추 육십사. 대공, <laughs> 격추 육십사에 삼 킬에 일 스타. 나쁘진 않네요. 음. 그러니까 구축함도 정찰을 나갈 때 어느 정도의 가드가 없으면 안 돼요. 그거 없이 지켜달라는 거는 그건 양심이 없는 거고, 그거 없이 스팟 해달라는 건 양심이 없는 거고. 그래서 항모가 최소한의 그 구축함이 구축함 주변에 정찰기라도 띄워, 아니 정찰기래, 순찰기라도 띄워주던가 그걸 해줘야 돼요.
됐어. 크렘린이었습니다. 음, 갓배. 확실히 크렘린, 크렘린은 갓배가 맞아요. 삼 등. 음. 카가 잡았고 클블 잡았고 에딘 잡았고. 사실 순양함들이 너무 가까이 온 게 얘네들의 페인 중 하나예요. 너무 대놓고 가까이 있었어. 내가 들어오리라고는 생각을 아예 안, 하, 안 했으니까 이렇게 가까이 온 건데, 그게 너희들의 실수였다. 음, 괜찮네. 이 아사시오도 잘해줬어요. 이 아사시오가 만약에 없었으면 나 몬타나한테 죽었어. 음. 괜찮네. 괜찮군.